근데 사람 없을 만큼. 어?
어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.
이건 진, 이건 진짜 나 아니야.
어?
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어, 저거, 저거 아까, 아까? 이 새끼 어디, 그, 내 구역에 와? 어, 여기 내 구역이야? 여기 내 구역이라고? Nice! Nice 컷! 아! 아야? 아? 어? 아? 어? 어?
야, 짱돌.
왜?
몇 살이야?
나 열세 살.
열세 살?
어, 열세 살. 넌 몇 살이야?
형, 형이네. 아, 열두 살.
어, 열두 살이야? 야, 너 어디 초, 너 어디 초등학교야?
음, 형. 형, 저 대전초등학교요.
대전 초등학교?
음.
야, 내가 거기 씹어 먹었다.
내가 먹었냐고요?
씹어 먹었다고 내가. 일로 와서 인사해.
아, 제가 대전 짱인데.
빨리 인사해, 와서.
형 어디 사는데요?
그건 중요하지 않고 어디 갈까?
음, 그래서 남자답게 가죠, 남자답게.
형만 따라와. 알았지?
어디요?
우리는 여기 갈 거야.
어디요? 형 고추 떼요.
뭐?
고추 떼라고요, 거기 갈 거면.
넌 있어? 너 안 달려있지? 끄덕.
그 뭐예요, 저 차?
뭐가 뭐가?
저 막 움직이는데 차가?
아이, 저거 몰라?
뭔데요?
아, 진짜. 저거 푸드트럭 아니야, 푸드트럭.
아니, 그게 뭔데요? 푸드트럭?
어, 푸드트럭.
아, 저게 그건가?
어, 어, 푸드트럭.
때리면은 막 아이템 주는 거? 오, 그렇군. 이거 형 몇 등?
요즘 트렌드를 모르네, 트렌드를.
형 집에서 배금하고 살죠.
<laughs> 조용히 해.
여친 없죠?
야, 넌 있냐? 너 있냐고.
저 있는데. 아, 저 있는 건 구라고 오늘 헤어졌어요.
왜?
여친이랑 여친 친구랑 술을 한번 마셨거든요.
어, 술을 먹었어. 어.
여친, 여친 친구가 너무 예쁜 거예요.
어, 어.
도저히 이 마음으로는 못 살겠다 싶어서 헤어졌어요.
야, 너 그러면 안 돼.
형, 형 그럴 만한 여친 있어요?
야, 나 지금 살짝 뼈가 아프다.
예? <laughs>
야, 나 아프다. 너 왜 그래? 죽고 싶어?
예? <laughs>
죽고 싶냐고.
아,
야, 너 다음 판에 나랑 같이 해.
예? 다음 판에 같이 하자고요?
어, 너 나랑 같이 해야겠어. 내가 참교육 좀 시켜줄게.
<laughs> 이 판, 이 판 탑 텐 하면 같이 해줌.
탑텐? 아우, 야, 치킨도 먹어.
음.
걱정하지 마.
아, 오케이.
아, 형을 뭘로 보고, 이 새끼가.
<clears throat> 일단, 일단, 뭐라 해야지? 마지막이 언젠지도 기억이 안 나요.
뭐가 마지막 연애가 언젠지 기억 안 난다고?
아니, 아니, 그가.
그럴 수 있어.
아, 롤만 하다 살다 보니까 이게 뭐라 해야지? 개념이 없어졌어요.
너 롤충이야?
응.
아, 냄새 난다, 야.
형.
어어?
형 여친 있으면 이거 배그에서 만났어.
야! 조용히 해, 너.
<laughs> 아, 안 봐도 뻔합니다.
야, 있으면 좋은 게 없어요.
일단.
있으면.
근데 있다고 나쁠 것도 없잖아요.
<laughs> 조용히 해, 너. 야, 너 병원비 내놔.
왜요? 뼈, 뼈 때렸어요?
하, 빨리 병원비 내놔. 야, 내가 선물 줄게.
뭔데요? 막, 막 주먹 주는 거 아니죠?
팬티나 챙겨. 빨리 와봐.
팬티?
어때, 어때, 어때?
오.
멋있지?
어, 좀, 좀, 형, 저도 선물 줄게요.
너, 너 이상한 거면 죽어 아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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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안 줌.
아, 뭔데, 뭔데? 한번 들어볼게.
근데 있을 수도 있는데.
좋아. 이런 거 얼렁얼렁 가져오란 말이야. 어?
아이, 아, 누군 이백 끼고 있는데.
야, 난 배율도 없다, 야.
아, 전 그럼 그거 좀 줘요. 그, 그거. 그 뭐지? 조끼.
조끼? 야, 일로 와봐.
응. 아, 벗어주진 말고.
일로 와봐. 형이 원래 특별 안 주거든? 너, 너한테만 줄게.
아, <laughs> 이거 참, 저희 게이 같네요.
뭐, 뭐, 뭐 같다고?
게이, 게이, 게이.
맞아, 나 사실 게이. 끄덕.
형, 이거, 이거 진짜 선물, 진짜 선물.
뭔데, 뭔데, 뭔데?
아, 진짜 이, 이거, 이거 그 뭐지? 조끼 값 오케이? 이 정도면 조끼 값 오케이?
와, 아, 근데 너 있어?
아, 근데 저 어차피 배울 필요 없어요. 지금 뭐 총도 없고.
배율이 필요 없다. 그 소리는? 나는 겁나게 잘한다.
아이, 아니, 마지막에 언젠지 기억도 안 난다니까, 그거 참.
아, 맞다. 너 롤충이지? 너 롤충이야?
응.
아, 잊고 있었다.
네, 슬슬 들어가 볼까요?
야, 잠깐만. 아, 너 일로 와봐.
왜?
일로 와봐. 뚝배기가 그게 뭐야.
왜, 왜, 왜?
벗어봐.
왜요? 오케이.
얘 초록 색깔로 껴야지, 어?
<laughs> 아, 역시 배그충.
그래, 그래. <laughs>
<laughs> 솔직히 아니라고 못하겠죠.
어, 크. 끄덕. 야, 여기 안 털렸나봐. 아, 있다!
그러니까요. 있다고?
핑 찍은 집. 봇인가? 아, 사람이야! 아, 사람이야! 미안해. 아, 나이스. 어, 야, 미안하다. 나 봇이랑 헷갈렸다.
기다려봐요. 저 피해복 좀.
아니다, 우리 한 판 더 해야 돼, 이거.
아, 저희 한 번 더 해야 돼요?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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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계속하기.
오케이, 오케이.
누르면 돼.
오케이.
좋아, 좋아, 좋아.
계속 가자.
끄덕.
그, 이거, 초대, 초대.
어어어.
했어요, 제 친구.
뭐, 뭐, 어, 너도 일진이니, 혹시?
오케이. 네, 저희가 지금 대전초등학교 그 오 학년 일 진.
오 학년.
이거 삼 인 스쿼드 가죠, 삼 인 스쿼드.
삼 인 스쿼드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Go, go, go.
저 친구는 원, 원재라는 친구구나.
오케이, 레디 브라더.
원래 저 친구는 말이 없니? 끄덕. 어, 그래. 삼 번 친구 안녕?
안녕하세요.
그래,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봐라.
전 이장 따까리.
아, 입장 따까리.
형은요?
내가 너 대전초등학교 먹었다니까.
응? 아니, 대전초등학교 먹었다고요?
대가리 박아.
어, 저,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<laughs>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
대가리 박아. 대가리 박습니다! 실시!
아, 알고 보니까 대전초등학교 선생님 아니야? 이거 좀 목소리가 익숙한데.
빨리 대가리 박아, 너. 이, 너.
대가리, 대가리 박아.
대가리 박습니다.
알았다.
실시. 옳지. 끄덕.
왜 담배 언제 펴?
야, 너, 야, 너 열두 살이 담배 피면 어떡해. 엄마가 피지, 그런 거 하지 말랬어.
너희는 첫 시작. <laughs> 엄마?
엄마가 그런 거 하지 말랬다고.
오케이. 핑 찍은데?
오케이, 리조트, 가자. 여기, 야, 흡연실로 와. 너, 흡연실로 따라와.
저희 흡연실 못 들어가서 밖에서 펴야 돼요.
괜찮아, 내가 대전 먹었어.
<laughs>
알겠습니다.
야, 형 오는 소식 듣고 아무도 안 온다. 편하게, 편하게 파밍해, 편하게. 알았지, 얘들아. 편하게 파밍하란 말이야, 어?
야, 진짜 아무도 안 온다.
편하게 파밍해. 알았지?
진짜 아무도 안 온다.
형 소식 듣고 안 오는 거야.
근데 형 소식을 어떻게 들었는데 안 와요?
아, 딱 보면 몰라? 써있잖아, 형 얼굴에.
똥, 똥, 똥차?
<laughs> 이 새끼가. 끄덕.
아, 자, 그래서 이제 저희 다 솔직하게 나이를 말해보죠, 한번.
아, 이거 끝나면 말해줄게.
말하고 튀지 마요.
야, 형, 의리 있는 사람이야.
목소리부터 신뢰가 떨어지는데요.
야, 너, 너? 야, 너네 나 지금 다구래?
아, 형, 저 근데 궁금한 게 있거든요?
그게요.
어.
근데 혹시 성이 정이에요?
나 정이냐고?
음.
내가 좀 정이 많긴 해. 근데 정신 아니야.
아, 개노잼, 진짜로.
아, <laughs>
나이에 맞, 맞게
야, 열세 살한 아재 개그 하면 안 돼?
<laughs> 안 되지 않아요?
너 죽고 싶어?
<laughs> 지금 열두 살이 죽고 싶어라는 단어를 써도 되는 겁니까? 예?
야, 이거 우리 엄마가 가르쳐줬어. 형이 말이야, 그, 마마보이 대표로서.
그래서 좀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군요.
형은 엄마 없으면 안 돼.
<laughs>
끄덕.
어?
뭐야, 뭐야, 야, 누구야, 이거. 야, 야, 너 당장 어디네.
아, 이거 똥 아니야, 저?
이거 너네가 장난치는 거지?
제 보낼까요, 형님? 형님, 제 보낼까요?
너네가 장난치는 거지?
아니, 잘못 샀어요.
아, 몇 번 있었어?
이 번.
너가 대신 맞아.
어이?
어어어어?
어이? <laughs>
아, 왜 때려요? 아파요.
원래 이 장 대신 삼 장이 맞는 거야. 알았지? 끄덕.
근데 사람 없을 만큼, 어?
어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.
이건 진, 이건 진짜 나 아님.
어? 어, 저거, 저거 갈까, 갈까?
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이 새끼 어디, 그, 내 구역에 와? 어, 여기 내 구역이야? 여기 내 구역이라고?
아, 패션이 장난 아닌데요?
아, 그럼. 형 게이야.
형, 설, 우리 쓰리스.
끄덕.
아, 근데 자기장 존나 좋은데, 이거?
그러니까, 형 말만 믿어.
근데 여기 제가 가자 있어요.
조용해. 어, 차 탄다!
오케이. 양보해, 좀.
한 대, 대가리 한 대, 대가리 한 대!
어디?
내렸다, 내렸다! 핑 치면 돼.
차, 차 뒤에 엎드려 있다.
한 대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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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나이스!
기절, 기절, 기절.
뭐야!
바로 죽일까요, 말까요?
죽여, 죽여, 죽여야지.
아니, 어떤 새끼야. 아, 짱돌.
죽여야지, 죽여야지.
야, 야무지게 쏘, 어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안 보여, 안 보여, 어디야?
어, 저 집안, 저 집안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.
어,
사운드, 와, 사운드.
저, 저 안쪽 방, 안쪽 방. 어우.
뭐야, 뭐야, 안 돼, 안 돼, 뭐야!
바로 나무 뒤, 바로 나무 뒤, 바로 나무 뒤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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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연막 안 쳐줌?
아, 야, 나 아파. 연막 없어.
아, 라고.
기절! 야, 미안하다. 아, 연막이 없었다.
아, 근데, 아, 저, 저 앞으로 못 가. 뒤에, 뒤에.
기다려봐. 일단 확kill 찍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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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, 살려.
확kill 찍어. 기다려, 뜬다.
오. 오.
뭐냐고.
뚫어, 뚫어, 뚫어.
야무지다고.
뜬다. 바로 뒤로 들어가. 바로 뒤로 가.
고고고고고.
뒷문으로. 뜬다. Nice.
나만 존내 억울하게 죽었어.
Nice. 아, 왜 죽었어?
아, enemy, enemy, enemy.
와, 바로 앞에, 바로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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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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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보이지? 형의 가오. 클라스. 이게 바로 짱돌이다.
안 되겠다.
나이스.
근데 솔직히 잘 쏘긴 했다, 근데.
기다려봐요.
뭐 어디 갔어?
지금 여친이랑 통화, 통화하러 갔어요.
여자친구?
네.
아, 뭐야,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.
근데 목소리가 남자, 목소리가 남자예요, 근데.
쟤 남자랑 사귀네.
네, 게이예요. 좀 이상해요.
넌 혹시 남자 안 좋아해?
아, 저 여자만 좋아해요.
아, 형은 어때?
형이요?
어,
아직 아무 감정 없어요.
없어? 곧 생길 거야.
네, 잡을 때 좀, 좀 섹시하긴 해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까 잡는 거 맞지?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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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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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끄덕. 우리, 아, 뭐야, 얘 뭐야? 나이스, 나이스. 좋아, 아, 나 아파. 아, 아, 아. 형, 손대종. 그래, 나이스. 나이스, 좋아, 좋아, 나이스. 나이스. 아, 확인, 확인.
어디요?
기절, 집안에. 맨, 맨 앞집, 맨 앞집.
여기.
아, 카리스마 있어.
안 돼!
아이고. 나이스.
나 나가, 나가면 안 돼?
아, 알죠, 알죠. 보고 있어요.
오! 오! 시야를 가리고?
아, 이거 간다고요?
아!
아, 형 보여드릴게요.
야, 왜 안 내려?
아.
찍어놓고.
아, 렉 걸, 렉 걸렸어요, 렉 걸렸어요.
와, 이거 렉 핑계 오졌다. 야, 후배들 집합시켜, 뭐해. 북캠 운동장에 집합시켜라. 끄덕. 야, 형 죽어! 아! 야, 빨리 와줘.
X.
아, 아빠, 아빠, 죄송해요.
아, 형 뭐예요?
아, 야, 야, 너. 야, 어, 어, 이거 못 잡으면. 오. 왼쪽! 아, 아, 아.
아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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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니, 이건.
와, 저거, 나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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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보여줘, 빨리.
야!
야,
아야, 아야, 아야.
잘 바꿔요.
템 있어?
잘 바꿔요. 형님 잘 바꿔요.
민다, 민다. 개새끼들.
좋됐다.
끝났네, 끝났네.
나이스 왼쪽, 나이스 왼쪽, 왼쪽.
마! 뭐야, 다 어디 갔어? 다 어디 갔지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야, 후배들 집합시켜, 뭐해. 북캠 운동장에 집합시켜라. 아, 맞다. 집합시켰지? 가야겠다. 오. 아. 우. 아. 우. 우. 어.